우리 갔다.
어?
난 이 코인에서 빠져나가겠어.
그냥 탱탱볼에 죽은 거니?
진짜 건부였네. 진짜 건부였네.
진짜 미친.
나 안 되겠다. 나도 이 코인 버려야겠다.
이 코인에서 빠져나가야겠어.
야, 나도 버려야겠다, 이 코인. 근데 믿어.
고글인데?
아야, 못 믿겠어, 나는. 나 이 코인 좀
사구가 좀비 37마리 만들면 제가 인정해드릴게요.
나 이 코인 빨리 싸워야 돼.
내려가.
이 코인은 아니야.
뭐야 이거?
나 같이 가자. 수영하고 싶어. 나 진짜 별 보고 싶어, 별. 수상 갈래? 수상 갈래? 수상 갈래?
별을 보고 싶어.
어머 어머, 안 된다 이것들아.
별을 보고 싶어요. <laughs> 별을 보고 싶어요.
나 죽을 때 별 보고 싶어.
진짜였어, 두 마리.
<laughs>
미쳤나봐.
미안해.
아, 진짜 갔다고.
26명 뭐야? 어떻게 이겨 이거?
아이 진짜. 와, 죽었다 이거.
26명 어떻게 이겨?
해볼만해, 해볼만해, 해볼만해.
도망가, 온다 온다.
대부망이 상대방이. 우리 가족들이 상대방이.
여기 은근히 안 걸리거든? 여기 한번 숨어 있어 볼까? 여기 말고 여기 숨어 있자.
먹을 텐데.
여긴 진짜 안 걸린다. 네, 한 1000시간 정도 걸게요.
이게 맞아?
좀 많이 와, 좀 많이 와.
진짜 무서운데 나.
아, 할배 때문에 이거. 아, 진짜.
아니.
좀비 친구 MT4로 와야지.
하늘을 보고 싶어요.
사모님! 아, 할배가 내 앞에서 스토킹 해가지고 이거 걸려버렸네. 아, 진짜. 와, 이거 이기기 쉽지 않겠는데, 이거는? 어딜 가든 MTF가 깔려있어가지고. 와, 이거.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거. SCP 좆됐다, 이거. 땅콩이 왜 안 도망가? 지금 도망가야지. 땅콩이 뭐해? 포기했네, 그냥. 이거 왜 안 도망간 거야? 푸트로 도망가려고 한 건가? 피 너무 많이 달았는데, 근데? 2000 달았는데? 와, 아파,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거. 와. 이야, 씨.
나이스 라디오 같아 준비.
그 불사의 두 마리 반란이라고요?
<laughs> 아니, 이거 애초에 시도했으면 안 됐어, 이거. 그냥 다 같이 도망갔어야 돼. 이거 저거는 절대 못 이겨. 저 숫자는. <laughs> 와, 이거 SCP 어떻게 이기냐? 뭐야? 사무구역 땅콩 있다. 사무구역.
아이고, 어서 오세요.
왜 얘 사무구역이 나 설마 카오스로 태어나니?
네.
안돼!
어서와, 어서와.
안돼!
카오스 걸리는 게 벌칙이야 이거.
안돼! 카오스가 벌칙인데 이거.
SCP 벌칙이야, 카오스 벌칙이야, 다 벌칙이야.
아니 SCP는 스폰 거부라도 할 수 있지 이거는.
강제 땅콩아 빨리 죽어.
카오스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님들?
아니요?
대포잖아요 이거.
Shotgun.
벌칙 당첨!
땅콩아 하늘 보고 싶지 하늘.
이거 먹으면 우리 미니웨이브 볼 수 있다.
땅콩아 하늘 보고 싶자.
땅콩이 뭐해, 땅콩이 뭐해? 땅콩이 뭐해?
하늘
<laughs> 뭐야, 나 배 피 달았어, 뭐야? 아, 진짜 개빡치네. 맛있겠다. 원피스야, 원피스. 이거 버티면 돼요. 카오스 미니 올 거예요. 맛있다. 대위총 뭐야? 와씨, 뭐야?
Okay.
샷건 두 개?
내려가면 죽을 것 같은데.
내려가지 말고 애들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죠. 카오스 별로 없다고 하고. 무전기로 카오스 별로 없다고 구라핑 쳐볼래요?
카오스 다 잡았어. 카오스 다 잡았어. 카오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지상셋, 지상셋.
지상세, 지상세, 지상세. 빨리 와요. 빨리, 빨리. A 게이트 가면 돼. A 게이트. 나? 소리 못 들어갔어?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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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잠깐만, 저 소리는 털렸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안 털렸겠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씨, 죽을 뻔했네.
이 게이트도 오는데요?
B로 막죠. A 못 막을 것 같아요, 저희. 와, 씨, 우리 총 개 좋아서 뭐야, 리볼버 뭐야? 아니, 뭐야, 총 개 좋다고 하는데 이거 리볼버였네, 이 사람?
난 콩 좋다고 한 적 없어요.
구라핑 믿고 올라와서 다 죽었네. 개꿀이네. 그래서 이 제단에 남은 인원은 저인 것 같습니다.
Grenade.
오, 씨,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뭐야, 방금 따닥 뭐야? 다 잡은 것 같은데, 내가? 다 잡은 것 같은데? 방금 엄청난 피격 표시가 떴었거든요?
대위총 하나 더 있다.
아니야, 많이 안 줬어, 많이 안 줬어.
대위총 먹어. 대위총 빼줄게. 대위총 먹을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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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대위총. 여기 FRMG0.
감사합니다.
MTF 많아요?
난 선택받았어.
예? 이제 반반이라고? 말도 안 돼. <laughs> 에이, 벌칙 많네, 카오스.
B 게이트 아래 좀 있긴 했어요.
잠수 2명인데 심지어 우리?
아, 있어요?
그냥 세가 가까워요.
A 게이트에 좀 많긴 했어요.
아니, 개깜놀한 게 이렇게 MTF들 이렇게 나오면서 터지면서 저기 날아간 게 존나 무서웠어 방금.
A 게이트가 많고 B 게이트가 좀.
<laughs> 안녕히 가세요.
그래, MTF 코인 쓰죠. 우리 데려가야 돼요.
MTF를 막아야죠 그러면 다 같이.
A 게이트를 먹어야 되나?
그런 게 맞죠? 밑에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많아요.
밑에 많아요. 가지 마요 그러면. 우리 카오스 다 죽었네.
우리 A 게이트
와, 이거 내려가는 순간 죽는다 이거. 먼저 가는 쪽이 지는 거야 이거. <laughs> 뭔지 알죠?
이거 우리 A 게이트 가야 돼.
근데 우리 MTF
A 게이트.
이거 37% 남아 있어요, 레일건 37%.
이거 남았어.
근데 이거 MTF 코인이 두 개가 더 남아 있어가지고
그거 막으면 돼. MTF 다 막고 카오스 mini wave로 계속 보충하면 돼요 저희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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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야, A게이트, A게이트 있어, A게이트 있어, A게이트 있어. A게이트 못 가겠는데? 아닌가? 이거 왜 맞았지 이 사람?
위에 있어요.
위에 있지, 위에 있지.
위에 엘베 쪽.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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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다리
이거 잡은 건가? Nice.
Heavy machine gun.
이거 먼저 내려가는 쪽이 저 이거.
총알 채워, 총알 채워.
<laughs> 탄은 많아 여기.
로직하고 있다 이거. 뭐야 저거 SL보드.
MTF 하나 더 있었어요 아까. 이거 막을 수 있나 이거? 카오스드로? 이 4명이에요 저희?
우리 상당히 잘 싸우고 있어 근데.
아니, 잘 싸우고 있긴 한 건 맞는데.
없어요, 없어요.
어? 배위총 2개, 로지카 1개? 이거는 <laughs> 님들 다 기관총 들어요, 기관총. 엄청나게 몰려올 겁니다. 인해 전술로 우리 밀려고 할 거야.
이게 사람보다 총알이 부족할 것 같은데.
오탄용이 필요하신 분?
아, 지금 총알이 다 빵빵빵이에요.
빵빵빵이라고?
총알이 다 풀풀풀이에요.
나도 풀풀풀이야 지금.
여기 하나 쉬운
26%?
캘까요?
와요, 와요, 와요.
아, 젤버드.
캘까요 그냥?
핵 킬 수 있어요?
네.
핵 켜봐요. 젤버드 있으니까 뒤로 빠지죠. 아니 몇 명이 있는 거야 MTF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니까 이거 뭔가 좀 게임이 이상해졌어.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장전 타임. 와, 엄청 밀고 들어오는구나. 총알이 없다, 총알이. 총알보다 사람이 많아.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좆됐다 지금.
이렇게 놀고 있어.
와, 너무 많다 이거는.
와, 진짜 개잘한다.
그지.
나이스.
다섯 명이서 막아봐. 우리 30명 올 거야.
그래도 많이 죽였다.
진짜 개많이 죽인 것 같은데?
아, 죽였어요.
<laughs> 다섯 명이서
<laughs>
어떻게 했냐?
막아봐.